2019 대학가요제의 새로운 시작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대학생들의 꿈과 열정을 응원하고 좋은 뮤지션들이 탄생하길 바랍니다. 2019 대학가요제 기대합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정석입니다. 이번에 2019년 대학가요제가 새롭게 시작하게 돼서 매우 기쁜데요. 우리 대학생 여러분들 음악에 관심이 있고 음악이 뭐 꿈이라고 또 말할 수 있는 그런 분들 정말 그 기회의 장으로 삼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참여하셔서 정말 좋은 음악들 혼자만 즐기지 마시고 많은 국민들과 같이 공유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꼭 좋은 결과 얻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10회 대학가요제 출신 가수 조갑경입니다. 정말 그동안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죠? 대학생이 됐는데 나갈 가요제가 없다니 얼마나 놀라셨습니까? 여러분 이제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꼭꼭 숨겨놓던 재능을 마음껏 발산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드디어 왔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대학가요제 파이팅!
대학가요제 파이팅!